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한솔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해볼 거냐, 로블록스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양쪽에 뜨는 이 광고들 있죠.
광고들 썸네일만 오지게 자극적이고 대체 뭐 하는 게임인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직접 게임들 뭐 하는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이 게임부터 알아보자고. 자, 일단은 방금 썸네일은 뭐였냐? 뭐야, 썸네일 어디 갔어? 뭐야, 썸네일 편집으로 띄워주세요.
오케이.
네, 이거 나왔죠? 자, 이 게임 사람만 오지게 많고 뭐 noob vs pro 그랬지만 사실은 뭐였다? Ultimate Army Tycoon이었습니다. 자, 이게 한번 뭔 게임인지 보도록 할게요. Ultimate Army Tycoon. 일단은 들어와 봤는데요. 그냥 일반적인 게임 같은데요. 지 혼자 뭐라 시작하는데? 따라오라니까 따라갈게요. 오, 그래. 야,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? 뭐야? 이걸 사래. 샀어요. 예, 이걸로 돈을 법니다. 또 어디가? 아니, 따까리 주제에 명령을 해? 예티가 내 앞에 있다. 5명의 병력을 소환해서 쟤네를 무찔러라 이러는데, 뭐야 이거? 아, 여기로 이제 옮겨라. 야, 생각보다 괜찮은데? 좋아, 잡아! 때려 잡아! 그렇지! 야, 왜 재밌냐 이거? 아니, 그거네. 약간 그 클래시 오브 클랜에 이렇게 막 이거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뭐 하고 막 그런 개념인가? 돈이 좀 있으니까 뛰어봅시다. 뭐야 지금 뭔데 보스가 갑자기 내 쳐들어온다고? 아니, 강제 배틀 시작이야. 자, 우리 닌자 화이팅! 이제 때려잡아. 한 대만 더! 한 대만 더 때려! 그렇지. 저기요, 보스 잡았는데 아무것도 안 주나요? 망게임이네요 그냥. 게임 과금류도 개심해요. 자요, 이거 진격의 거인을 소환하려면 1000 로벅스. 또 패시밀에서 본건 있어가지고 울트라 락키 뭐 이런 거 있고. 아, 첫 번째 게임은 일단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았다. 자, 이번에는 <laughs> 왼쪽에 나루토, 오른쪽에 들어가기 전에 이 그룹에 들어가면 더 이상 지지 않을 것입니다. 들어가기 전, 들어가기 후. 그룹 홍보 같은데 이건 뭐하는 그룹이지? 롤플레잉 하는 그룹이라는데 그렇대요. 바로 옆에 그 뉴비가 포켓몬이 되는 기적의 게임, 거의 기적의 커피인데 한번 해볼게요. 뭐야? 내 첫 번째 보상을 받으래요. 잡으래. 캡처. 약간 포켓몬 뭐 그런 건가? 드로우. 뭐야 이거 가득 차야 돼? 뭐야, 왜 안 돼, 왜 안 돼? 저기요! 저기요! 아, 이렇게 룬스코어 100% 해서 야호! 한솔은 펫을 잡았다! 그 다음에 이제 내 주로 가서 퀄리티 괜찮은데? 생각보다 갓게임이 많은데요? 오?
다음에 이쪽에다 펫을 이제 안에 사육장 안에 보내고요. 너가 펫을 많이 가질수록 돈으로 이어진다. 약간 타이쿤류네. 자, 이게 두 번째 게임이었습니다. 자, 다음 게임 가볼게요. 다음으로 딱 마지막 한 개만 더 해볼 건데, 나루토 애니메 닌자 워 타이쿤. 아, 얜 좀 조잡하다. 야, 이거 <laughs> 이 그 프라모델 그거잖아요. 아, 이거
여기서 잠깐, 프라모델이란 로블록스 게임 개발하는 곳에 툴박스라고 있는데 남이 올려놓은 거 가져다가 쓸 수 있는 거임. 쓰기도 편리해서 양산형 게임에서 많이 씀. 나도 쓸 수 있음. 흔히 보는 라디오, 무지개 양탄자 같은 것들임.
로벅스를 받고 판다라. 다 이런 타이쿤이네. 어떻게 하나같이. 너 라면 맛있냐? 야, 라면 맛있게 생기긴 했다. 왜 젓가락 없이 손으로 드시는 거죠? 그래서 뭐 싸우는 거 어떻게? 뭐 이게 뭐야? Math question.
시청자분들도 같이 풀어봐요.
한솔은 8벌의 티셔츠, 7종류의 신발, 3종류의 귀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한솔은 외출할 때마다 티셔츠 한 벌, 신발 하나, 귀걸이 한 종류를 끼고 집을 나서는데요. 그런데 저런 가지고 있는 옷 중 하나와 신발 하나를 매칭시키면 너무 어울리지 않아서 그렇게는 입을 수가 없어요. 이때 스타일이 중복되지 않도록 옷을 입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요?
다 푸셨나요? 정답은 저도 몰라요.
내가 수학 왜 푸는 거야? 나가 나가. 그래서 이렇게 수학 문제를 뭐 풀고, 그리고 또 사고, 게이트 사고, 층 사고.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자.